뒤치다꺼리나 하긴 아까운 사람인 것 같은데 우리 회사로 오는 거 어때요? 지금보다 두 배 이상 연봉에 직급도 바로 높여줄게요. 능력 있는 사람이 왜 남 밑에서 보조나 하고 있어요? 사람은 자기 가치를 알아주는 곳에서 일해야죠. 김혜진이 유은호를 스카우트하려 했다는 얘기가 흘러서 강지윤 귀에까지 들어갔어. 김혜진이 유은호한테 그런 제안을 했다고? 지윤은 태연한 척했지만 머릿속이 복잡했어. 은호는 분명 거절했겠지. 그런데도 마음 한구석이 흔들렸어. 와, 김혜진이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었네. 유은호 스카우트라니. 한 가지 걸리는 건 강지윤 아버지에 대한 일로 서로 감정의 변화가 있는 시점을 공교롭게도 파고든 거 아닌가 해서 걱정이 돼. 이번 영상도 반전이 있으니 끝까지 봐주고. 나완비 애청자라면 구독 먼저 꾹 부탁해. 김혜진은 유은호를 교묘하게 불러냈어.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에서 와인잔을 흔들며 의미심장하게 웃더니 갑자기 한마디를 던지는 거야. 여자 보는 눈이 참 대단하네요. 어떤 앤 줄 알고 만나는 건가? 비꼬는 말투에 유은호는 눈빛이 살짝 차가워졌지만 아무 말 없이 가만히 듣고 있었어. 그러자 김혜진이 더 가까이 몸을 기울이더니 본격적으로 말을 꺼내기 시작했지. 하긴 그런 점에서 둘이 잘 맞긴 하겠네요. 유비서도 원래 회사에서 따돌림 당하다가 여기 온 거라면서요? 강지윤 대표가 당신을 일머리 있는 비서라고 추켜세웠다던데 걔 원래 그래요. 이용할 사람 쏙쏙 골라서 잘 쓰거든요. 김혜진은 유은호의 반응을 살피며 계속 말했어. 강지윤이 부모님 없이 친척집 전전하면서 컸다는 거 알아요? 근데 그게 다 측은해서 불쌍한 게 아니라니까. 어릴 때부터 자기 살 길은 스스로 찾아야 했던 애예요. 기회가 보이면 무슨 짓을 해서든 자기 걸로 만드는 사람이라고요. 그런 말이 이어질수록 유은호의 표정은 점점 더 단단해졌어. 그리고 또 하나, 강지윤이 지금 이 자리까지 올라오면서 몇 명을 짓밟고 왔는지 알아요? 예전에 자기를 키워준 대표도 강지윤이 결국 그 사람 죽게 만들었어요. 앞에서는 원칙을 지킨다는 둥 떠들었지만 결국 문제가 생기니 혼자 쏙 빠져나갔죠. 혜진은 한쪽 입꼬리를 올리며 되물었어. 이래도 그런 여자가 좋아요? 그제야 유은호가 물잔을 들어 한 모금 마시더니 천천히 입을 열었어. 그러니까 강지윤 대표님이 그렇게 사람을 이용만 하는 사람이란 거죠? 김혜진은 당연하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고 유은호는 잠시 생각하더니 김혜진을 똑바로 바라봤어. 그럼 김 대표님은요? 업계에서 지금까지 버티면서 한 번도 그런 선택 안 하셨어요? 김혜진이 순간 말을 잇지 못했어. 유은호는 가볍게 웃으며 계속 말했지. 직접 뵙고 보니 정정당당하게만 올라오신 건 아닌 것 같은데요. 분위기가 싸늘해졌어. 김혜진이 뭐라고 더 말하려는데 유은호가 단호하게 잘랐어. 전혀. 강지윤 대표님이 어떤 과거를 가졌든 지금 어떤 사람인지를 봐요. 가짜는 못 버텨요. 사람들한테 진심이 통하니까 강 대표님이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리고는 자리에서 일어나 재킷을 정리했어. 오늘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더 이상 들을 얘기는 없는 것 같네요. 김혜진이 비웃듯 말했어. 유비서, 당신 지금 뭐 하는 줄 알아요? 네. 강지윤 대표님의 비서요. 깔끔하게 인사한 뒤 돌아서는 유은호. 그런데 김혜진은 쉽게 물러날 사람이 아니었어.
다시 유은호를 불러 세우더니 아까보다 더 달콤한 목소리로 말했지. 뒤치다꺼리나 하긴 아까운 사람인 것 같은데 우리 회사로 오는 거 어때요? 지금보다 두 배 이상 연봉에 직급도 바로 높여줄게요. 능력 있는 사람이 왜 남 밑에서 보조나 하고 있어요? 사람은 자기 가치를 알아주는 곳에서 일해야죠. 거절하기 어려운 제안이었지. 하지만 유은호는 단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짧게 대답했어. 죄송합니다만 비서는 뒤치다꺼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게 말하고 다시 돌아서서 걸어갔어. 김혜진은 유은호의 뒷모습을 노려보며 와인잔을 꽉 쥐었지. 그런데 이 이야기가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었어. 김혜진이 유은호를 스카우트하려 했다는 얘기가 흘러서 강지윤 귀에까지 들어간 거야. 김혜진이 유은호한테 그런 제안을 했다고? 지윤은 태연한 척했지만 머릿속이 복잡했어. 은호는 분명 거절했겠지. 그런데도 마음 한구석이 흔들렸어. 혹시 유은호가 나 때문에 더 좋은 기회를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자기도 모르게 고민에 빠진 강지윤. 와, 하필 이 타이밍에 김혜진의 흔들기라니. 나완비 애청자라면 구독 꾹 부탁하고 구에도 본방사수 잊지 말고 함께하자구.